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성별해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사랑과 능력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서 사 장에 나오는 말씀을 중심으로 참된 회개, 참된 깨달음, 참된 회개, 참된 깨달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회개라고 하는 이 말 안 들어본 사람이 없을 겁니다. 이 회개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요한 그 믿음의 단어 중에 하나라는 거지요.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시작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그런 주제의 말씀들을 참 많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이 되는 비결을 회개하라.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수도 없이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회개라고 하는 것, 우리 신앙생활에서 절, 절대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회개, 그 회개가 갖는 깨달음, 이것이 무엇일까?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몇 가지로 함께 살펴보면서 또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세 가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요, 참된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참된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은요, 분명한 변화, 전환, 뭐 이런 것을 다 담아내고 있는 것이 회개입니다. 단순히 우리 마음속에 있는 뉘우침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인생의 길을 걸어가다가 그 인생의 길에서 턴을 하게 되는 중요한 방향 전환, 이게 바로 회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회개라고 하는 것, 이것이 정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오늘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아주 오늘 본문 속에서 그 회개가 무엇인지 잘 설명하고 있어요. 제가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참으로 나 주가 말한다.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아, 가시덤불 속에 씨를 뿌리지 말아라. 묵은 땅을 갈아엎고서 씨를 뿌려라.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아, 너희는 나 주가 원하는 할례를 받고 너희 마음의 포피를 잘라내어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의 악한 행실 때문에 나의 분노가 불처럼 일어나서 너희를 태울 것이니 아무도 끌 수 없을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회개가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설명을 합니다. 묵은 땅을 갈아엎고 씨를 뿌려라 라고 말해요. 씨를 뿌리는 것은 생산을 기대하고서 뿌리는 겁니다. 그, 그 기쁨으로 단을 거둘 그 추수의 때를 기다리면서 봄볕에 뿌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파종하는 것을 멈추고 먼저 묵은 땅을 갈아엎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경하는 거예요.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야 추수의 때를 맞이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묵은 땅이 무엇이겠습니까? 완고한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강팍한 마음이 아니겠어요? 내가 내 주장과 내 생각과 내 경험이 꽉 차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셔도 그것에 정말 유연하게 대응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주관이 없으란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경험을 중시 여기지 말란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이 내 삶의 모든 것을 꽉 차버리니까 여백도 없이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소원을 주셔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다 외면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씨앗을 뿌려도 그 안에 씨앗이 들어가지 못하고 튕겨나오게 되는 것이죠. 회개는요, 바로 그런 묵은 땅을 갈아엎는 거예요. 내 것으로만 가득 차 있던 내 삶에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주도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면서 내가 결따라 살아가려고 그렇게 다짐하는 것, 이게 회개인 거죠. 그 회개는요, 그냥 거저 그냥 내가 입술의 고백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 절에 보면 너희 마음의 포피를 잘라내라, 할례의 이야기를 합니다. 할례는 아파요. 할례는 힘겨워요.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내가 분명히 인지하고 기억하게 되는 거지요. 우리는 회개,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 끝나는 것으로 생각해요. 아니에요. 회개는요, 진짜 회개는 아파요. 왜요? 내가 지금까지 달려가던 길을 돌아서야 되니까 아픈 거예요. 내가 잘못된 습관을 내가 근절해야 되니까 내가 아파요. 내가 소중한 가치를 누렸던 것들 내려놓고 주님이란 가치를 붙드는 거기 때문에 아프고 힘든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진짜 영적 할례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회개를 경험하게 될 때 진짜 기쁨의 안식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또 보면 오늘 본문 사 절에도 보면 포피를, 영적 포피, 마음의 포피를 잘라내라 라고 하는데 왜 잘라내냐? 잘라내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자, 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려요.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나 여호와께 속하라는 거예요. 회개는요, 내가 돌아서서 어디에 있느냐? 전능자의 그늘 아래 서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머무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께 속한 사람입니다.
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려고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 속한 자답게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회개의 중요한 모습입니다. 오늘 이런 참된 회개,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늘 좋아 보여요. 세상은요, 그 가치가 언제나 합리적인 것처럼 보여요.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따라가야 할 것, 그것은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결단들, 그 결단을 통해서 주와 동행할 때 우리 삶의 새로운 회복의 역사들이 일어난다는 것, 이걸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 좋아서 세상으로 향하여 향하여 가면 안 돼요. 우리는요, 할 수 있는 대로 믿음의 아래서, 할 수 있는 대로 믿음의 사람들과 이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서려고 애쓰는 그런 믿음의 도전들, 열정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참된 회개가 뭐냐? 두 번째로는 아픔 속에서 피어나는 꽃이라는 거예요. 아픔 속에서 피어나는 꽃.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는요, 오늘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스로 너희의 마음의 포피를 베어라. 그러니까 아파요. 그 아픈 건데 그런 아픔의 모습들이 오늘 본문 속에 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개해야 되는 대상들이 누굽니까? 오늘이요, 유다 백성들이에요. 유다 백성들이 오늘 행음이라는 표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남편으로서 행음한 아내를 놓고 내가 그 아내를, 아내를 내가, 어, 징계할 수 있는, 이 말씀을 따라서 보면 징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사용치 않아요. 돌아오라고 말해요. 돌아오라고, 함께 하자고 그렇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런 유다의 백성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 가슴 속에 아픔을 품고 기도하던 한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그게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자, 십일 절부터 오늘 사 장 십일 절부터의 말씀을 쭉 보시게 되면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끓는 가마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심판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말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십일 절에는 뜨거운 바람, 십이 절에는 더 강한 바람, 십삼 절에 회오리 바람, 그리고 십삼 절에 또 독수리처럼 빠르게 임하는 심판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끓는 가마가 북쪽으로부터 남쪽을 향하여서 이렇게 쫙 기울어져 있어요. 이제 그 끓는 가마에서 기름이 쫙 나오게 되면서 이제 온 강토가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이 심판 얼마나 애잔해요. 그러한 기다림, 아직은 기울어져 있지만 아직은 들었, 아직은 그것이 흘러나오지 않고 이제 흘러나오려고 이런 그, 그 순간, 그 이미 아직 그 사이에 그 순간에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애타는 마음으로 소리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 텐데 이렇습니다. 아이고 배야, 창자가 뒤틀려서 견딜 수가 없구나. 아이고 가슴이야, 심장이 몹시 뛰어서 잠자코 있을 수가 없구나. 나팔 소리가 들려오고 전쟁의 함성이 들려온다. 재난에 재난이 꼬리를 물고 일어난다. 온 나라가 황무지가 된다. 홀연히 나의 천막집도 무너지고 순식간에 나의 장막집도 찢긴다. 저 전쟁 깃발, 깃발을 언제까지 더 바라보고 있어야 하는가? 저 나팔 소리를 언제까지 더 듣고 있어야만 하는가? 나의 백성은 참으로 어리석구나. 그들은 나를 알지 못한다. 그들은 모두 어리석은 자식들이요 전혀 깨달을 줄 모르는 자식들이다. 악한 일을 하는 데에는 슬기로우면서도 좋은 일을 할 줄 모른다. 오늘 안타까워하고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이고 배야, 창자가 뒤틀려서 견딜 수가 없구나. 아이고 가슴이야, 심장이 몹시 뛰어서 잠자코 있을 수가 없구나. 이런 마음속에 요동과 애잔함이 있습니다. 재난의 모습을 보면서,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천막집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전쟁의 깃발을 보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악한 일을 하는 데에는 슬기롭고 슬기롭지만 좋은 일을 할 줄을 모르는 그들의 상황, 변화할 수, 변화할 그런 어떤 기미조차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창자가 내가 지금 뒤틀리고 있어. 내가 지금 이 마음이 너무도 아파. 내 마음이 답답해. 나는 잠잠할 수 없어. 이 마음으로 오늘 회개를 선포하는 것이 예레미야라는 거예요. 오늘 한 사람이 회복되어질 때 이런 정말 가슴이 애잔함을 가지고 열심으로 기도하면서 중보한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에 거저 이루어지는 일들 같은데 그 일들 이면에는요, 이런 간절한 기도가 있더라는 거예요. 자녀들의 형통함, 그 뒤에는 부모님의 기도들이 있는 거고 헌신이 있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말하는 것처럼 해산의 수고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이런 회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아픈 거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괴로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또 하나님께서 영혼을 품고 우리를 위해서 맡기신 그런 애잔한 해산의 수고라고 한다면 얼마나 값어치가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자녀 위해 기도하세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영혼 위해서 아픔으로 기도하십니까? 그 기도가 바로 아름다운 회개의 역사를 이루어 갈 거예요. 사랑하는 남편의 인가기도를 위해서 기도. 아프지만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픔을 느끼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바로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참된 회개는요, 바로 아픔 속에서 피어나는 꽃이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말씀, 세 번째는요, 참된 회개는요, 참된 소망을 발견하게 한다는 거예요. 참된 회개는요, 참된 소망을 발견하게 한다는 거예요. 자, 이 마지막 때의 모습, 이제 끓는 가마가 이렇게 뒤집어 엎어가지고 임하게 될 그런 심판의 상황들을요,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나오는 말씀 속에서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의 모습이 두 가지로 이렇게 딱 분명하게 이제 이야기해요. 하나는요, 혼돈의 모습이더라는 거예요. 한 단에 한번 혼돈의 모습. 자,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을 보시면 이 혼돈의 모습을 잘 설명합니다. 자, 이십삼 절에 혼돈하고 공허하다. 이십사 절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한다. 또 이십오 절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도 다 날아간다. 또 이십육 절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고 그 모든 성읍이 무너진다. 오늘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요, 다 기대가 무너지는 것 보여요. 그러니까 혼돈이에요. 어려워요. 안정적이잖아요. 불확실해요. 지금 그런 상황이 지금 마지막 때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모든 것의 종착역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오늘 또 하나를 보여주는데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지와 뜻을 분명하게 설명을 하십니다. 자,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이 땅이 이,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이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할 것이며 위, 위에 하늘이 어두울 것이라. 내가 이미 말하였으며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은즉 또한 거기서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하셨음이로다. 하나님께서 온 땅이 황폐하게 만드세요. 끓는 가마, 끓는 가마에 기름이 확 밀려들어가지고 온 땅이 황폐해진다고 말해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 땅을 황폐할지라도 거기에 그루터기를 남겨놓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그루터기, 남아있는 그 사람들이 과연 그 심판 속에서 깨닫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오늘 삼십 절에 나오는 말씀으로 설명하고 싶어요.
삼십 절에 보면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네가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멸망을 당할 자여 네가 어떻게 하겠느냐. 너 어떻게 하겠느냐. 이 끓는 가마 가운데 어떻게 하겠느냐. 이 혼돈의 시대에 어떻게 하겠느냐. 이 불확실한 시대에 어떻게 하겠느냐. 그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내용이 뭐냐? 붉은 옷을 입고 그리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며요. 왜요? 그 연인에게 내가 잘 보이고 싶어서. 앞서 말했던 것처럼 길가에서 정부를 기다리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행음하는 여인의 모습을 통하여서 바로 내가 세상에 그렇게 모든 마음을 주고 모든 생각을 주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단장하려고 만나서 내가 아름다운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이루고 싶지만 아니더라는 거예요. 헛된 일이다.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내 편인 줄 알았는데 내 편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나를 도울 줄 알았는데 돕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파멸시킨다는 거예요. 그게 세상의 속성이에요. 보기에 좋아 보여도요, 아름다워 보여도요, 유익해 보여도요, 아니더라는 거예요. 진짜 오늘 우리를 붙드시고 생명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다. 이것을 남은 그루터기 심판 가운데에서 남겨진 자들이 그것을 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롭게 건설해 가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참된 회개는 소망을 보게 하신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회개하는 거는요, 우리에게 자책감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책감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 과정이, 그 관문이 회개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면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참된 회개, 참된 깨달음이 그런 중요한 말씀이에요. 참된 회개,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거예요. 묵은 땅 기경하고 그 위에 파종하는 거죠. 내가 힘들지만 영적인 할례를 통하여서, 마음 아프지만 마음의 할례를 통하여서 내가 주님께 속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참된 회개는 아픔 속에서 피어나는 꽃이에요. 한 사람의 돌이킴 속에는 그런 중보의 기도가 있는 거예요. 또 참된 이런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가리워진 눈이 열어지고 정말 우리가 의지해야 되고 사랑해야 될 하나님 보게 만드시는 거예요. 이런 아름다운 회개의 은총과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행복하고 기쁜 날 주님 안에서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